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심지어 일 층.
야, 고장난 거 아니야?
내, 우리 소리 들려?
내가, 내가 전화해볼게.
아, 나 눈물 나. 아, 나 눈물 나. 야, 이거 핸드폰이 왜 이래.
여보세요?
껐다 켜야 되나?
가빈이 핸드폰 갑자기 너무 이상해. 어, 어, 어.
근데 사진은 하나도 안 찍혔어.
커피 카페 앞인데 어딘지 알겠어?
카메라에 들어가 볼게.
뒤쪽으로 가, 우리가 간 데 쪽으로? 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그러면 어디까지 걸어가야 돼?
걸어오라고? 걔가 오면 되잖아. 여기 인도가 없어. 호성아, 인도 없어. 인도 없어서 못 간다 해.
야, 우리 일로 가면서 뒤에 차고를 찾으래.
어? <laughs> 여기 인도가 없는데?
몰라.
우리 차번호 뭐야?
공사공구.
아니, 주연이가 올, 오면 안 되는 거야? 그냥 주연이가 여기로 오면 되잖아. 여, 여, 그래, 여기 돼서 우리가 탈 수 있지. 여기 길가라 우리가 탈 수가 없어.
그런가?
그리고 주연이가 양상문 커피 보이는 게 더 낫지 않아?
별로 약간 별로가 있는데? 저기가 더 주차장 아니야?
아, 그래. 아, 저기, 저기 버스 정류장 앞에 있다.
아, 그래.
수연아, 우리 이렇게 힘들게 만났다. 이렇게 힘들게.
나 내가 설명해줄게. 버스 정류장 어디? 어, 이렇게 돌아갈 뻔했지.
어, 나 거기 신호등 있잖아.
열라면도 있어.
어, 맛있겠다. 열라면 살까?
열라면.
열라 맛있는 열라면.
저기 숨어 있어, 하나.
어, 열라면 잘 나가네. 별로 없네. 아침 안 먹었어?
먹었지.
그치만 지금 오후 네 시인걸요?
어.
어때?
켜봐, 켜봐, 켜봐. 예쁘다.
됐어?
어, 이거 봐. 주연아, 이거 봐.
지연아, 봐, 빨리 봐줘. 너가 원하는 느낌이야?
예예, 좋네요, 좋네요.
말하고 사라졌어.
됐어. 주연이 마음에 들었다.
바쁘시네요. 대박이다, 진짜.
쩔어버렸다.
근데 난 못해. 저건 못해.
맛있겠다.
네가 못해.
진짜 맛있다.
나도 참 좋았었단 말이야.
너무 맛있다.
이렇게 아픈데
야, 진짜 이 침대는 자백하자. 누가 자기 수저인지.
아니에요.
너네 서울에서 만났을 때 비 왔어?
아니지.
근데, 근데 나랑 다빈이 부산에서 만났을 때 비 왔거든?
너다, 너다, 너다. 찾았다, 범인.
범인은 다빈이었구만.
다빈이었네.
인정. 나 수학여행 갈 때마다 비왔어.
폭우가 오는데?
진짜.
그니까.
우리 난답니다.
<laughs> 우리 비, 비건 테이블 같네. <laughs> 원래 고기를 굽고 좀 사이드에 야채를 구워야 되는데 비건, 우리, 우리 비건.
알고 보니 vegetarian. 쉽지 않았어, 나랑 주연이랑 이거 꼽는 게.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 나도 짠.
이 차, 이 차전.
수고했다. <laughs> 수고했다, 수고했어.
어머야, 어머야, 야, 야.
어? 지갑 가지 말고. 오늘 뭐?
빠졌어?
어. 잘 먹겠습니다. 맞아. 깻잎 두 장.
Thank you.
제가 깻잎 파여가지고요.
맛있어.
잘 구웠네.
잘 구웠어?
맛있어.
근데 생각보다 안 싱겁지? 소금 안 싱겁네.
뭔 소리야? 다 김치 먹으면서. 무슨 소리야?
김치 넣어서 같이 먹어야지.
<laughs> 누가 이렇게 쌈무 욕심냈어?
쌈무 왜 이렇게.
<laughs> 그러게.
아, 김치도 왜 이렇게 몰려있어?
야.
김치 여기도 있잖아. 어떻게 해야 되지? 너네 둘이 이렇게 먹고.
네.
이거는 깍두기가 없으니까 이거 가운데다.
네.
어.
아, 진짜 맛있다.
우리 이거 두 개 먹고.
어쩌면 오늘이 특별한 날일 수도 있는데 나는 왜 또 이리 외로운지.
그냥 무슨 일이고. 괜찮아. 너무 맛있어.
자, 자 누르고 바로야. 준비하세요.
바로야?
어, 바로 삼 초, 삼 초.
아, 어디 보자.
봐봐.
어때? 어때?
어, 야, 괜찮은데? 나도 괜찮아? 어, 야, 괜찮은데, 진짜?
야, 그래, 괜찮네.
괜찮은데?
나 멋있어. 다시, 다시, 다시.
내가 좀 더 뒤로 가야 되나?
야, 아니면 너네가 양옆에서 하고 내가 밑에 이렇게 있고 주연이가 위에 있는 거 어때? 손잡고?
서봐, 서봐.
야, 밑에가 안 나오잖아, 주연아.
내가 이렇게 있을게.
어떻게? 이거 하고, 우린 이거 하고?
어, 너네 하고 주연이는 서고 나는 앉고.
주연이가 우리 둘 다를 지탱해줘야 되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럼 나 이렇게 할게.
우선 이거는 연습이야.
연습이야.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런 느낌, 오케이. 삼 초다, 삼 초, 얘들아.
휴. 야, 나 이번에 잘했어. 나 안정적이었어. 나 안 흔들렸어.
야, 예쁘다. 색깔 예쁘다.
더워 죽겠네.
야, 우리 멋있고 행복해 보여.
너무 덥네.
아, 나 너무 웃겨.
이거 나 인스타용이다.
마음에 들어?
어.
아, 웃겨, 웃겨.
하트 힘들다.
힘드네.
꼭 하트를 만들어. 네 명이서 네모 만들어도 되잖아, 네모.
그럼.
<laughs> 하트 너무 어려우니까.
네모.
팔 여섯 개니까 육각형 안 돼?
어?
어?
어, 육각형이 어떻게 돼요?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사이는 알아서 채워 넣어라.
아니 내가 이렇게 했는데 다빈이가 이렇게 하길래 내가 여기 빈대를 채웠지.
사이는 알아서 채워 넣어라. 이런 느낌인가요?
그럼 어떻게 이렇게?
아니, 밑에를 누가 해주고 위에를 이렇게 해줘.
아니, 육각형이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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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야, 팔 여덟 개잖아, 팔이.
팔각형이네, 이게.
아, 진짜 의문이다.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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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인가?
아니, 각자 이렇게 해서 만나면 되는 거 아니야? 다 팔을 이렇게 해.
그러면 위아래는 팔을 하나만 해.
아, 그거 유튜브로 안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 이렇게요?
그게 뭐야? 야, 이게 뭐야?
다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여기 막
팔을 이용해야지. 이렇게.
아, 아, 배 아파.
야!
뭐야, 뭐.
주연이처럼 할 뻔했다.
어, 이 노래 뭐더라? 이 노래
아, 엑소, 엑소 노래. 아, 제목이 뭐냐.
제목은 걸프렌드인가?
아, 너무 웃겨.
김종수 불렀는데?
어떻게 하실 건데요?
몰라.
야, 일단 우리 네모 만들자. 우리 둘이 됐거든?
아, 내가 만드는 거야.
<laughs> 위에 올라, 올려줘. 너희는 이렇게 해서 올려줘.
아, 아, 올라가면 되는 거야?
아, 좋아, 좋아.
너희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려줘, 이렇게.
요렇게,
지연아,
우리 일로, 일로
요렇게,
지연아, 내 팔.
가야겠다.
요렇게.
아니, 아니, 그거.
아니, 야, 우리가 문과라 그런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뭐지?
그렇게. 이렇게 하던지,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래.
아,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아, 맞잖아. 붙어봐, 붙어봐, 너네 붙어.
일로, 일로, 일로.
아, 더워.
아, 좋다, 좋다.
돼?
그러면은, 요렇게 아니에요, 요렇게?
어,
요렇게 맞잖아.
다비야, 너 일직선, 일직선.
어.
좋아, 좋아.
맞지?
됐어?
기다려. 할게. 누를게.
근데 이 네모 안에 너의 얼굴이 들어올 순 없지. <laughs> 아, 어, 그렇게, 그렇게는 안 되지.
아, 요렇게, 요렇게 해볼까, 요렇게?
아, 우린 들어갈 수 있어가지고 너네 액자처럼 할 수
도전해봐.
너네 이렇게, 어.
있나?
이렇게, 이렇게 해볼게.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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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어, 내가 맞출게. 우리가 맞출게, 밑에서.
이렇게? 아, 아, 현주야, 현주 얼굴.
야, 이거 최고다. 이, 이거, 이거 걸작이야.
다시, 다시, 다시.
안 봐도 걸작.
다시 해봐, 다시.
아, 너무 웃겨.
얼굴 잘 맞춰야 돼. 삼 초 누른다.
어.
아, 웃겨.
이 사진 안 봐도 마음에 들어.
어떡해.
이렇게 이렇게 놓아야 되니까.
아, 이렇게요?
그럼 내가 몸통을 들면 되지.
야, 블랙핑크, 블랙핑크 이거 하니까 못 봤어.
하나, 둘, 셋. 아!
나까지 오지도 않았어.
야, 너무 무거워. 너무 무거워. 야, 튼튼한 애로 가, 튼튼한 애로.
아니, 다시 해보자.
아, 현지 너무 연약해.
아, 그럼 자리 바꿔.
안 돼, 안 돼. 현지 안 돼.
여기가 제일 무거워?
아, 그래? 하나, 둘, 셋 하고 같이 들어 올려야 돼, 알겠지?
네. 나 무겁다고.
난 어디서 놓아? 머리통이야?
여기 여기 이렇게 겨드랑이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이렇게 누울게, 누울게.
아, 어.
나 믿고 누울게.
그래? 하나, 둘, 셋. 아짜! 아야! 카메라가 없어! 아, 배 아파. 아, 토할 것 같아.
카메라가 꺼졌다고요.
아, 아.
주연아, 힘, 힘 줘서 딱!
아니, 제, 제 카메라 여기 터치하지 말아주세요.
근데 너무 웃긴데. 알겠어. 거기 손 안 댈게. 거기 손 안 댈게.
누울게요.
어? 하나, 둘, 셋, 으짜!
찍어, 찍어!
찍어 빨리.
아니, 영상이가 꺼졌어.
야, 그냥 여기에 십 초를 맞춰두고 하자.
아, 그래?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아니. 아, 쉽지 않네.
야, 너무 웃긴데 어떡해. 웃어. 참을 수 있냐, 어떡해?
하나, 둘, 셋, 으짜!
너무 길어, 나와.
야, 오 초, 사 초. 하나, 둘, 셋. 아, 아, 허리야.
아, 아, 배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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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힘들어. 야, 이거 여러 번 못 찍겠다, 이 사진.
아, 십 초 너무 길어. 십 초 너무 길어. 제발.
오 초면 충분해.
그리고 이 사진 못 써.
아, 아,
얘 이걸로 사진 볼 수 있어? 애플워치로?
있어요. 행복해 보이네?
좋네, 즐겁네.
아, 너무 웃기네.
야, 근데 우리 이거 좀 일자로 잘 들었는데?
어. 마음에 드는데?
주연이가, 주연이가 너무 불편해 보여.
주연아, 솔직한 심정으로 어땠어?
아, 너무 웃겨.
불편해?
아니야, 나 생각보다 괜찮아.
불편해? 아니.
아, 웃겨.
아, 꺼내줘?
난 안 먹어.
나는 너 아예 안 먹을 거면서 아까부터.
그니까. 나 다.
반절 먼저 쪼개볼까? 과연. 어.
어?
어, 잠깐, 이거 찍을게.
야야.
안 열, 안 열려.
안 되는데?
말고구마인가 보다.
석탄 아니야, 석탄?
그냥 딱딱 그 자체야.
어? 그거 그냥 숙였나 보다.
칼 갖고 와봐, 칼.
그래서 그래서 젓가락이 안 좋았나 봐.
어, 그리고 진짜 가벼워.
숯됐나 보다.
탔나? 다 탔나?
근데 또, 또 탄내는 아니잖아.
고구마 익었는데? 얘는 괜찮을 것 같아.
어, 얘 좀 괜찮아. 어, 어, 잠깐만.
아닌데? 잠깐만.
근데 너무 가벼워.
석탄인데?
너무 석탄돼서 그런가? 야, 어떡해.
다 탔나 봐.
칼 가져올게, 칼.
어?
됐어? 어.
다 탔어.
얘, 얘는 이런 상태인가 보다, 그럼.
야, 이거, 이거 대박.
우와,
아니, 생각보다 온도가 되게 뜨겁나 보네.
아, 아까워라.
헐. 몰랐어.
안 익은 줄 알았지, 우리는.
이미 탄 상태였네?
근데 여기 못 먹잖아, 어차피, 그치?
처참하다.
진짜.
음, 진짜 맛있어.
근데 맛있어. 야, 얼마 없는데.
아.
근데.
이게 더 맛있어.
들고 내렸어?
아. 빨리 들어가서 손 흔들어줘.
아, 그래, 그래.
너네 다 가져갔어?
아니.
어, 어, 미안. 미안. 아니, 너 먼저 가져가, 그럼.
제가 할 말입니다.
야, 어떻게 안 보이게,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봐도, 사실 보여도 상관없지 않아?
그건 그래.
야, 이거 잘 안 섞였나 본데?
그래?
왜냐면 나 파란색만 섞였는데.
아니, 나는 골고루 나왔는데.
이거 봐. 좀 이상하지?
어, 그러게. 하지만 다시 먹을 수 없어.
네, 죄송합니다.
안고 가야 해. 아, 얘는 플라스틱 터트리면 안 되겠지?
어.
어, 터졌네. <laughs>